1월 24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6장 12절부터 15절 말씀을 가지고 아침형 그리스도인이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일본 의사인 사이쇼 호리시라고 하는 사람이 아침형 심신 건강법을 개발해서 유명한 사람인데요. 인생을 두 배로 사는 아침형 인간이라고 하는 그 저술을 책에서 아침형 인간이 되면 네 가지 변화를 얻게 된다고는 말합니다. 하나는 신체와 정신이 조화를 이루어서 힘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고, 둘째는 아침형 생활은 생활의 여유를 갖게 돼가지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해 준다고 말합니다. 셋째는 아침형 생활을 계속하게 되면 세상과 자신의 삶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진다고 말하고, 넷째는 건강한 삶, 장수하는 삶을 누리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도 이 아침의 인간이 인정받습니다. 야행성 사람치고 잘 되는 사람은 드뭅니다. 대개 야행성, 이 저녁형 인간들이 온갖 죄질 섞인 그런 행동과 상황에 처하는 수가 많잖아요. 그러니 더 이상 오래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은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게 되면 잘 되겠습니다. 사실 밤에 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사람치고 부자인 사람 보셨어요? 없어요. 잠언 6장 10절 이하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인정을 받았던 인물들은 하나같이 다 아침형 인간들이었습니다. 우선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창세기 22장 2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시니까, 창세기 22장 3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한 곳으로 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신 아침에 일찍 말이죠. 야곱이라는 인물도 보면은 형의 위협을 피해 삼촌집으로 피신을 갈 때 밤에 잠을 자면 꿈을 꾸는데 하늘에 사다리가 놓였고 천사가 그에 오르내리는 걸 보게 됐는데, 창세기 28장 18절 이하에 보니까 아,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은 하나님의 전이고 하늘의 문이로구나. 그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개에 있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을 세우고 그 기름 붓고 베델이라고 했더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모세 같은 이도 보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 율법을 받을 때에도 출애굽기 34장 4절에 보면 모세가 돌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들고 하나님 명대로 시내산에 올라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도 예외 없이 아침형 그런 인간 생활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도 새벽 오일의 미명에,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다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말씀을 가르칠 때에도 요한복음 8장 2절에 보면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들이 다 나와 거기 앉아서 저희를 가르쳤다고 말씀합니다. 아침 일찍이 시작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끌림 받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아침형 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복음 21장 38절에 모든 백성이 그 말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른 아침에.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아침형 인간입니까? 아니면 저녁형 인간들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제자들이라면 마땅히 아침형 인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침형 인간들이 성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말이죠. 이스라엘을 인도하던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을 때에 모세 시종으로서 지도자 수업을 하면서 제일 깊이 그리고 아주 기도에 각인될 정도로 배운 습관이 뭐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돼가지고 요단강을 건널 때인데 여호수아 3장 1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을 떠나 요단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의 기독교인들이 새벽 기도로 유명해졌잖아요, 세계적으로. 그들이 복을 받은 원인은 그게 있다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래서 새벽 기도 우리나라 사람이 시작인 줄 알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18세기에 모라비안 교도들, 그 모라비안 형제가 처음이었어요. 진젠돌프라고 하는 독일 이 백작에 가지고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됐는데 그때 시작된 게 바로 새벽 기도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회를 갖고 농지를 경작하고 그 결실을 가지고 세계로 선교사들을 파송하게 되는데 세계 인류 최고의 선교 역사에 큰 장을 펼쳤잖아요.
시편 88편 13절에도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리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아는 사람은 다 알아요. 아침 기도. 아침에 일찍 일어난 사람은 생산적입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래서 오늘 살 힘을 얻는 거예요. 시편 5편 3절에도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리 말씀합니다. 그리고 육체를 위해서 운동도 하고 독서도 하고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을 하는 거예요. 생산적이죠. 제 어머니께서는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여생을 홀몸으로 여생을 보내실 때 신앙생활을 그때 시작하셨거든요. 근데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시고 새벽 기도를 하셨어요. 우리 모든 우리 형제들이 모두 평안히 현재까지 임하는 삶을 살고 그런 것도 다 모두 어머니 기도의 걸음 위에 우리 삶이 시작 생활해졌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가 첫 번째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을 칠 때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고 이레째 7번을 돌되 마지막에 큰 소리로 성이 무너지라고 외치면 무너질 거라고 하나님이 신탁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6장 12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라 말씀되어 있고, 또 여호수아 6장 15절에 제7일 새벽에 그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여전한 방식으로 성을 7번 돌고 마지막 돌 때 외치니 성이 무너졌고 가나안 정복이 시작됐던 겁니다. 아침형 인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생산적인 일들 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밖에 없는 안타까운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가는 그런 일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우선 기도부터 하시고, 아침에 일어나 시간 되는 대로 성경 한 구절이라도 읽고 묵상하고, 자기 몸을 위해서 운동도 하고, 시간이 되는 대로 유익한 책도 읽고 주의 인도하심 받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축복의 줄이 이어져 있다는 거예요. 시편 46편 5절에도 보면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침형 그리스도인들이 되셔서 영육의 강건함과 능력의 신앙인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아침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리라고, 그리고 믿음 있는 형제들, 선열들은 다 아침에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다 상달될 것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아침에 부르짖었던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그 뒤를 따르는 자들로서 어떠한 주님 전열을 따라갈 것인지 생각해보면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다고 하신 주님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도 주님 기도 외에 나갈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에 아침에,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 앞에 기도하고 주와 함께 시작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아침에 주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바라고 또 나머지 여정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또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용기 있고 소망이 있고 희망을 품는 그런 저희들에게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이 나라가 너무 몹시 혼미하고 혼동스러운 가운데 있어요. 악한 자들이 승승한 것 같고 기성을 부리고 있고 거짓과 사술들이 판을 치고 다 유유상종이라고 그렇고 그런 인간들끼리 모여서 헛된 거짓 그런 소식들과 거짓말과 그리고 사심을 가지고 악한 자들이 모여서 불의한 일들을 꾸미고 그리고 의로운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뽑은 나라의 지도자조차도 흔들어서 넘어뜨리고 그리고 옥에 가두는 이 무지막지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 시대적 상황에 처해서 우리가 우리 아무 힘도 없고 의지할 것이 없어 주만 바라보고 기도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오면 그에게 힘을 주시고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의로운 자가 서며 불의한 자는 옥으로 어둠 속에 갇히도록 아버지께서 심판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먼저 의롭고 주님 말씀 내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희 되게 해주셔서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그 백성들을 위해서 불의한 자들을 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하루속히 나라의 평안과 안정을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